충성! 쩜눈입니다. 군대에서 진급시험이나 체력 단련 시간에 미친듯이 윗몸 일으키기하면 허리통증 엄청 심하죠. 군대가 아니더라도 윗몸 일으키기를 최대치로 했을 때 한 번쯤은 허리통증 느껴보셨을 거예요. 바로 이유부터 설명드리자면 윗몸 일으키기, 즉 sit-up이라 불리는 이 친구가 복근에 힘이 빠지거나 없어도 계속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이건 처음 알았죠? 무슨 말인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윗몸 일으키기에 대한 메커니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누워서부터 팔꿈치가 무릎에 닿을 때까지 일어나는 자세로서 누운 상태에서 이 지점까지는 복근이 사용돼요. 그러나 이 지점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hip flexor, 즉 고관절 굴곡근이 주로 사용됩니다. 그래서 윗몸 일으키기는 단순히 복근이라는 근육만 쓰이는 게 아닌 그 이외에도 많은 근육이 쓰이는 복합 관절 운동이라는 것이죠. 간단하게 말하면 배에 힘이 빠져도 다른 근육들이 보상작용을 하면서 숫자를 채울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특히나 처음에 힘이 있을 때 막 빨리 하려고 배에는 힘 안 준 상태로 몸 막 순간적으로 굽히면서 막 일어나죠. 일단 이때 요추, 우리가 허리라고 부르는 밑에 쪽 척추에 압박이 상당히 가해져요. 그리고 엉덩이 들었다가 내리치는, 즉 반동이라 그러죠. 이 타격으로도 꼬리뼈 쪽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지치게 되면 그래도 그나마 처음에는 머리, 어깨, 허리 순으로 동글게 말면서 조금 복근에 힘주고 일어나다가 이제 지치면서 몸 일자로 되면서 막 억지로 일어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때는 이제 힘이 다 빠져서 허벅지 힘으로만 일어나는 겁니다. 이토록 윗몸 일으키기는 복근에 힘이 빠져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숫자를 요구하는 군대 특성상 강제 반복하다가 보상작용으로 인해 허리 통증이 유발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복근이 지치면 그만한다는 전제하에 배에 힘주고 정석적인 자세로 sit-up을 진행한다면 허리 통증이 그렇게 막 동반되지는 않을 겁니다. 물론 허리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제외예요. 오늘 이렇게 군대에서 윗몸 일으키기하면 허리 아픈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다음 영상은 그럼 어떤 운동들을 어떻게 해야 윗몸 일으키기 할 때 통증을 줄일 수 있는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군대에서 나라 지키며 운동하시는 우리 국군장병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긍정 뿜뿜 하루 되세요. 안녕. <laughs>